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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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가끔의 김승종입니다. 자, 오늘은 물충돌 해서 한 물충돌 할 건데 여기에서 진행하면 재미없다. 그래서 여기 빅보스가 있어요. 한 명이 여기에서 다, 다른 사람들 부악 맞추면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나, 저희나 저기요 게스트 김모씨 나와주세요. 똑똑똑. 어, 이 게스트가 아니었는데. 아, 네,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 게스트 아닌데. 이 게스트가 아닙니다. 어, 자, 뻥이고요. 자, 이거 자, 게스트분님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에이, 인사 잘하네. 자, 어쨌든 오늘 김도현 씨가 함께 바로 물총을 해보겠습니다. Here we go! 어, 오늘은 물총 교체 갑니다. 일단, 일단 같이 가능합니다. 한 명이 연로 나와서 저기를 그냥, 그냥 멱살 죽여버리면 돼요. 아, 잘 맞췄군요. 자, 이렇게 시작하는 건데, 첫 번째는 여기에. 에서 시작하고, 두 번째는 빨간색에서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여기, 여기에서 와다다다다다다다 쏘면 돼요. 알겠죠?
네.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야겠죠? 가위바위보 합시다.
네, 네, 이긴 사람한테 쏘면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나,
내면 진다,
가위바위.
가위보!
가위바위보, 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뭐, 예.
에쏘!
아!
네, 이제 김도현 씨가 쏠 것입니다. 1단계 초록색 그네부터 가주세요.
게스트 김모씨.
이제 아무나 써서 맞추면 돼요.
어, 오늘 한 판 간판 깬다. 자, 하나, 자, 시작! 아,
1단계 그냥 가볍게 통과.
일딱이 미스고. <laughs> 에이, 새끼야. 이거는 삐 처리하면 돼. 해, 해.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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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아, 죄송해, 죄송해, 죄송해. 아! 아, 실패.
마지막 3단계. 안 돼. 이, 이건 내가 피해야 돼. 어, 어, 오케이.
아, 지금, 자, 벌칙, 벌칙 있어요. 마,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맞춘 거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승종이야. 승종이 찍어줘. 얘 맞는 거.
하나.
자, 맞아!
쏩니다!
파이! 파이어!
네. <laughs> 이렇게 빅보스가 졌습니다.
짱오빠. 짱오빠, 아니, 짱오빠, 나 여기 머리.
2부에, 이번엔 두 번째 대결 해볼까요? 가위바, 이제 우리 둘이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 제가 술래가 되었군요.
너너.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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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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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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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안 돼, 안 돼.
야, 나 빨리. 그래, 징징.
그냥 쏴!
아, 하지 마세요. 이제 제가 쏠 겁니다.
야, 자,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잠깐 해주세요.
제가 쏠 거예요.
자, 오늘 벌칙. 벌칙한 사람에게 이거, 더, 이거 완전 꽉 차서 맞을 겁니다. 오케이?
어!
완전 심각하군요. 막 예를 들어, 요걸로, 요걸로, 위에 뚝배기를 쫙 떼면 돼요.
진짜 나빴죠?
야, 내가 술래야. 너희들이 이제 뒤졌어.
여기,
진짜 나빴죠?
여기, 야, 엔지.
애교 부린다고 지금 그럴, 그럴 때가 아니야.
야, 컷, 컷, 컷. 컷, 컷.
아, 그건 안 해도 돼. 그냥 한다. 김도현 니들 이제 내 손에 뒤졌어. <laughs>
누구니?
가자!
간다. 간다. 쏩니다.
네, 이번에 내가.
승정이, 승종이 형이 찍어주세요. 도현이 맞는 거 찍어주세요. 도현이. 도현이 찍어주세요. 쏩니다.
약간 맞았어.
오케이. 1단계 그냥 클리어했다고 칩시다.
무난하게 통과.
이제 2단계. 2단계 쏩니다.
에이, 야, 나 나중에 뒤졌어. 이 새끼가.
도현이 맞는 걸로.
새끼가, 새, 새끼가, 새끼가, 새끼가.
아! 쏩니다. 도현이 맞는 걸로 쏩니다. 아!
띵띵띵.
이거 진짜 정통으로 맞았다.
아우, 아우, 나가세요!
마지막 승종이 형의 시선으로
오, 나 죽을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승종이 형의 시선으로 한번 쏘겠습니다. 갑니다.
아, 네!
승리! 이겼다. 이겼다. 이렇게 김동열 승리!
승리 세.
그럼 제가 마지막 세리머니 해야죠. 도현이 맞는 거. 도현아 이제 맞아야 돼.
아, 맞골.
도현아 물 채우고 와.
야, 야, 이, 야, 이 집사. 집사 물체고야, 이 새끼.
비.
아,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어, 자, 감사합니다. 도현아, 도현아. 도현아, 맞는 거 축하해. 자, 갑니다. 이렇게 눌리고 가는 게 센스. 오졌고.
도현아 니가 또 맞아야 돼.
맞아. <laughs> 잘 맞아.
도현아! 공 여기 있다 나온다.
빨리 받아, 이 자식을. 내가 공격해주겠어.
네, 잠시 후 고속낙하가 있겠습니다. 에헤이, 잘 나왔군.
자, 여기 했어요.
예.
짱 오빠하고.
이제 이 정도면 됐어요.
오케이, 이 정도. 짱 오빠하고 나하고 같이 맞는 걸로 하자.
오케이, 둘 다 맞는 걸로 한다.
오케이.
또 한 명씩 맞아야 섭섭하잖아.
도망가! 도망가!
아니, 던지지 마.
뭐야.
들어오지 마, 모래 묻어.
자, 자, 네, 야, 자, 예, 저기,
합니다. 김도현 씨 여기 있어요. 자, 김도현이 맞는 걸로.
아니, 같이 맞아야지.
아니, 같이 맞는 게 아니라 한 명씩 찍을게.
알았어.
김도현 씨가 맞는 걸로 쏘겠습니다. Ready?
고.
Go. 오케이. 이대로 끝냈습니다. 이제 마지막 김승종 씨가 쏘낼 것입니다.
가주세요.
내가 찍을게.
김승종 씨. 그렇게 찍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야.
야, 덤벼!
네.
덤벼! 이 한 번, 이 한 번에 내가 다 막을 수 있거든?
쏩니다.
야, 덤벼.
야, 그렇게. 야, 피할 수 없어, 이거. 좀 더 가까이 와. 도현이 여기에서만.
애들이야.
아, 안 찍었다.
이제로 끝났어요.
띵. 야!
이제,
내가 내거 첨부하자. 나 막을 수가 있어.
이 마지막이다.
아!
마지막. 아이씨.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승종이 형이 합니다. 마지막 승종이 형이 빅보스로 출연합니다. 한번 쏴보세요.
아,
도현님은 집중 공격하세요.
아니, 니 먼저 타겠다. 이 자식아.
뛰어!
라운드 one.
파이트!
아웃.
아, 머리 맞았어.
얼마나 아웃이야.
일단 김도현 씨부터 맞았네요.
이제 내가 찍을게. 이제 내가 찍을게.
내 친구. 아니.
나.
자, 이제 쏩니다.
야,
제 시선으로 지금, 오, 피했다.
어야, 조금 맞았어.
아니야. 한 방울밖에 안 맞았어.
잠깐만.
쏩니다. 아! <laughs> 또 졌어.
자, 조인이 벌칙 있습니다.
벌칙.
나나나나. 나나나나. 에이, 에이, 에이. 굿바이.
자, 자, 이- 오늘 벌칙!
물 벼락으로 만든 거입니다.
아니! 하지 마.
아니야, 몸에 뿌릴 거야. 자, 이거, 이제, 이제 집에 가서 씻어. 자, 자, 종렬아, 도현이한테 한마디 해줘.
마!
도현아, 니 오늘 마지막 생 입고 왔다. 그동안 고마웠어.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이런, 내가 해볼게. 내, 내, 내놔.
써요.
여기 시원하게 보내.
하지 마.
3, 2, 1 하기 전에
조금만 뿌려주자. 다 뿌리지 말고.
아, 아니.
우리들이, 우리들이 하기 전에 우리들이 대비해서 누가 쏠지 결정하겠습니다. 누가, 알겠어?
아니야, 니가 싸.
조금만 써, 진짜.
나, 하나,
아니, 많이 싸, 많이.
조금만.
하나, 둘, 셋, 파이어!
아!
한 대도 안 맞았잖아. <laughs>
맞았어, 손.
어쨌든, 이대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클로징 합시다.
요새!
둘이 서보세요.
자, 오, 자,
이제 마지막 인사.
네. 네, 오늘은 물총을 해봤는데, 어때, 재밌어요?
네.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어, 음, 그렇지 않아요.
오케이, 그렇지 않아? 나가주세요.
아, 싫어, 싫어.
오늘 게스트는 마지막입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트
아, 차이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아니.
아,
저희들은 저는 유튜버 와킹인 김승종과 여행 게스트 김도현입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김다현입니다.
인사 잘 하시는군요. 자, 오늘은 물축 싸움 할 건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컨텐츠 준비했겠죠. 단 한 명이 빅보스로 푸악 쏴서 박수를 맞추는 형식으로 합니다. 자, here we go!
나 여기 보고 있을게, 잘하는지.
응? 시작했어? 아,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와끔의 김승종이고 자, 오늘은 물총승을 하면 그냥 재미없으니까 바로 게임을 하려합니다. 어, 게스트는 게스트분이 있습니다. 게스트폰, come on!
나 인사해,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김다현입니다.
어, 이거 진짜.
아이, 뭐래!
놀라는 거지, 갑자기 와서.
네.
아, 왜 보고 있지?
네. 저 여기 와, 저는 여기 지금 아까 영상을 찍었던 사람인데요. 제가 여기 진짜로 만들었잖아요. <laughs> 제가 여기 만든 사람이니까 한번 저도 할 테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저는 김승종입니다. 이 앞에 있는 게스트는 우리 동생 김도현입니다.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다현입니다.
네, 네 오늘은 우리 물총놀이 물총놀이 할 겁니다.
오늘의 할 컨텐츠.
오늘 할 컨텐츠 ITS 카카카 컷. 어, 저는 김승종 옆에 있는 애자식 우리 김- 동생 김도현입니다. 소개하세요.
저는
아, 컷, 컷. 다시.
안녕하세요. 저는 김승종 옆에 있는 애자식 우리 물총놀이 합배 할 게스트 김도현입니다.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대입니다.
네.
아, 헤이 컷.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는 김승종이고 저기 옆에 있는 애자식 네, 음, 도현이입니다. 김도현. 소개하세요. 아이 컷 컷 컷.
아.